왜냐면은 되게 단순하거든. 엄청나게 쉬워요. 오히려 분자방정식은 1번, 2번 중에서 2번이 더 어려워 보이는데 오히려 1번이 더 어려운 케이스야. 만드는 방법이 좀 약간 여러 가지, 한 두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얘는 외길이거든. 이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 자, 거기 보자. 자, 거기 뭐냐. 자, 필수예제 7번. 자, 7번에 1번 보면은, 자, 거기 뭐가 나왔나? x제곱, y제곱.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2x 플러스 4y, 그 다음 뭐가 나왔죠? 플러스 5는 0. 자, 뭐하래? 끝이야. 실수 xy 구하래. 실수 xy. 그죠? 그럼 일단 얘도 문자 두 개 구하는 거네, xy. 근데 조건식은 또 몇 개밖에 안 나와있어? 한 개. 힌트 부족해. 부정방정식이구나. 근데 해 모양 xy가 정수래요, 실수래요?
실수.
실수. 그럼 얘는 1번 써야 돼, 2번 써야겠어?
2번.
2번 써야겠다. 죽이든 밥이든 강제로 완전 제곱식 모양이 나오게 무조건 꾸며야 돼, 안 꾸며야 돼? 꾸며야 되는 거야. 자, 꾸며볼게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죽이든 밥이 되냐. 자, x만 봤더니 x2창, x1창이 있다. 요거 묶어서 완전 제곱식 시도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럼 숫자가 뭐가 있어야지 완전 제곱식이 될까? n한테 맞는 숫자 완전 제곱식 되려면
X 마이너스 1.
1이지. 플러스 1 추가할게. 근데 없던 건 추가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추가할게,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이제 y 볼까? Y? y 2창, y 1창이 있어. 그럼 얘도 묶어서 완전 제곱식 또 유도해야 돼, 안 해야 돼? 너 숫자 뭐가 있어야 될까?
플러스 2 마이너스
4.
2.
반의 제곱. 그래서 얘는 플러스 4 있으니까 추가해서 마사 이렇게 해줄게.
아,
그죠? 그럼 여기서 첫 번째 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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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서 x 마 1의 제곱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이거 사용했어. 그 다음에 이제 얘랑 얘랑 얘 해가지고 y 플러스 2의 제곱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얘도 사용했어. 그럼 떨거지는 얘, 얘, 얘 3개 남았잖아.
없어요.
오, 사라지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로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그럼 얘도 무조건 몇이 돼야 돼?
0, 0, 1, Y,
얘도 무조건 몇이 돼야 돼? x는 y는 당연히 알면 되게 쉬운 거지.
2.
완전 제곱식의 특징. 이걸 알겠죠, 그지?
네.
그지? 2번도 똑같이 나올까 안 나올까?
똑같이 나와요.
2번도 똑같이 나와요. 근데 인수분해가 좀 약간 잘해줘야 되는 거거든? 아, 보여줄까?
네.
아, 2번 한번 볼게. 자, 2번까지 하고 진도는 끝낸다.
자, 2번은 무슨 모양이 나왔냐? 2x제곱 더하기 2xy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 2x
2xy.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플러스 2y 플러스 1인가?
네.
이건 0이 돼요. 또 실수 xy 구하래. 그럼 역시나 또 문자는 두 개인데 힌트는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네.
실수 모양이래. 또 2번 공식 써야겠네. 또 적절히 너희가 항을 모아가지고 완전 제곱식 나게 꾸며줘야 돼. 일단 모양을 딱 봤더니 먼저 어떤 모양을 골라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유도를 해볼까? 이제 이거 센스야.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해가지고 먼저 완전 제곱식 먼저 한번 묶을 대상을 골라볼래?
X.
X 요거?
아니.
어? 은혁이는 뭐?
2차항.
2창. 그래, 그럼 얘랑 얘? 너희가 골라줘. 저는 이거 몇 번째, 몇 번째, 몇 번째를 골라가지고 완전 제곱식 시도할래요. 이렇게 말해줄 사람.
1, 3.
첫 번째랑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먼저 우선순위 삼는 게 포인트.
두 번째, 세 번째.
왜냐면은 x만 있는 항이나 y만 있는 1창이 아니라 x하고 y가 곱해진 1창이 있네.
네.
야, 그럼 이거 완전제곱식 되려면은 x제곱 모양과 y제곱 모양이 동시에 사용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
그치? 이 모양으로 들어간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 y제곱 하나 있네? 2xy 있네? 그러면 x제곱 모양은 몇 x제곱이 있어야 될까? 1x제곱 있어야 돼? 다른 x제곱 있어야 돼? 이거에 맞는 완전 제곱식 되려면은
1x.
1x제곱이 있어야지 n에 묶어가지고 스무스하게 완전 제곱식이 돼, 안 돼?
돼요.
이렇게 묶는 거 센스야. 방법이 없어요. 그럼 없던 걸 더했네? 그럼 똑같은 거 빼야지 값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겠지? 그러면 요거 세 개 먼저 묶어주면 x 더하기 y 전체 제곱 나오니 안 나오니? 나오지? 요거 세 개 사용했어. 남은 떨거지? 얘네 이거, 야, 얘네끼리 계산 되지, 그지? 얘네끼리 이거 해주면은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y 플러스 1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온다. 그럼 얘도 또 완전 제곱식 나게 또 꾸며줘야 돼. 되는 거 있니?
없지 않나요?
어? 야, 더 이상 뭐 안 되지.
네.
이걸로 완전 제곱식 더 이상 만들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걸로 딱 따집어서 했더니 하나는 나왔는데 다른 건 안 돼. 그럼 이거는 맞는 방법이야?
네.
틀린 방법이야? 아, 틀린 방법이겠구나.
틀린 거.
다른 방법 다르게 묶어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해봐야지. 그죠? 그럼 어떻게 할까 이번에는?
판별식.
<laughs> 판별식?
Xy를 더해서
XY를 더해서? XY를 더해서.
아니, 두 번째 XY를
그거 되네. 아, 야야야야. 아까 그거 한 대로 하면은 여기 x제곱 마 x제곱 추가하면은 x 플러스 y의 제곱 요거 세 개 사용하는 거고, 얘네 계산하면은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y 플러스 1은 0. 어? 아, 뭐 안 돼 보이는데?
첫 번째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요거 두 개, 뭐 요거 두 개를 2로 묶어? 아, 나 치환 생각했었네. 첫 번째 거랑 똑같다고?
아니, 두 번째 XY를 그냥 더해서
두 번째 XY를 더해서?
그냥 그냥 인수분해해서.
안 돼, 안 되지?
네.
그지, 안 되지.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다른 방법 해야 될 것 같아. 나는 지금 왜 안 했냐면, 요거 2로 묶으면 x 더하기 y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얘 똑같은 거 나오니까 뭐 치환하면은 더 될 줄 알았거든.
오.
근데 얘 때문에 또 안 되네. 그치? 이렇게 묶으면은 안 좋은 방법이야. 그치? 따르게, 따르게. 와, 뭐, 두 개, 다른 걸로 완전 제곱식? Y 제곱 봐도 제 y 플러스 1 제곱. 마땅히 뭐 없는데. <clears throat> 오호, 마땅히 뭐 안 보이는데요? 분명히 완전 제곱식 나오게 꾸며질 텐데. 센스 플리즈. 똑같은 모양 나오게. 뭐 안 되나? 2x, x 플러스 y. 저 y로 묶으면은 y 플러스 2. 안 되는데? 이거 다 이렇게 묶어도 안 되는데? 어떻게 묶지 이걸?
근데 여기서는 판별식 쓰라고 나와 있어요.
어?
답지.
풀이에?
네.
아, 존심이지. 아직 안 보여. 뭐, 제곱 모양이 안 되네. 이 시간 흘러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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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완전 제곱식이 안 되지, 그지? 사실 이게 된다고 하더라도 생각을 할 수 있겠어, 없겠어?
네. 없어요.
없을 것 같아, 그지? 아, 하도 오래전에 풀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난다.
아, 그래, 이거 써야겠네. 아, 야, 그래, 이거 봐봐. 야, 우리 아까 이거 할 때 1차식 곱하기 1차식은 정수 모양을 만들어야지 끝나는 건데 주어진 식으로는 1차식 곱하기 1차식은 정수 만들기가 힘든 것도 있었어요. 그럼 그때 우리 그거 어떻게 썼지? 근의 모양을 알파, 베타로 설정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새로운 식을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만들었어.
그 식으로 걔네끼리 더하거나 빼가지고 1차식 곱하기 1차식을 정수 모양 새롭게 뽑아냈었지, 그지?
네.
얘도 주어진 식으로는 완전 제곱식이 나오게 꾸미기가 힘드니까는 새로운 식을 뽑아내가지고 그걸로 완전 제곱식이 나오게 유도하는 걸로 진행을 해볼게요. 알겠죠? 그래서 그걸 어떻게 뽑았냐면은 일단 주어진 걸로 완전 제곱식이 안 되니까는 여기서 x, y가 무슨 수래? 실수래. 실근이네? 그럼 x 모양도 실근이고 y 모양도 실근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요.
나와야 돼. 그러면 일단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x 문자부터 구한다고 가정해볼게. 그럼 x 문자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해야지 푸는 게 쉬워지겠어, 안 쉬워지겠어?
쉬워지.
그래서 일단 내림차순 정리해줘가지고 x 문자부터 구한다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내림차순 일단 x 문자를 기준으로 정리해주면은 x 2창 얘밖에 없네? 2x제곱. 그 다음에는 x1창은 얘랑 얘가 있지. 요거 x로 묶어줄게요. 그러면은 플러스 2y 더하기 2x로 바뀔 거야. 이렇게 사용했어요. 이제 x가 없는 거 요거 3개 남았네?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요.
나오지, 그치? 이렇게 정리했어요. 했더니 인수분해 시도 가능해 안 가능해? 이 뒤에 떨궈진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내림차순 정리했더니 그 항 5개 이상짜리 때 인수분해.
배.
요거 묶어주면은 y 플러스 1의 제곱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러면 괄호 제곱이네?
네.
즉 x 2창 부분, x 1창 부분, x가 없는 상수항 부분. x자 공식. 여기는 뭐야? 아, 이거 인수분해 안 되냐? 아이씨, 인수분해 됐고. 인수분해 안 되냐? 여기 y 플러스 1, y 플러스로 쪼개고.
아, 안 되는데.
안 되냐? 아, 얘 이 때문에 나 이거 보고 나 이거 될 줄 알았거든? 근데 얘 때문에 안 된다.
네.
그 x자 공식 인수분해 안 되네요. 그지?
네.
하던 대로 하자. 아, 내림차순 정리 때문에 바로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일단 했어. 그지? 그럼 여기서 하던 대로 x값이 무슨 수 나와야 돼?
실.
실근 나와야 돼. 그럼 이거는 x 문자 기준 보면은 x는 2차 방정식이잖아. 2차 방정식에서 x가 실근 나와야 돼. 땅하고 떠오르는 거.
아까도 말했잖아. 2차 방정식에서 실근이 나와야 돼요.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
그래서 일단 x 모양이 일단 실근이 나올 수가 있을 거야. 판별식 고고싱 할게요. 자, 판별식 고고싱 하면은 여기서 A 역할 누구야? 좀 복잡하니까 좀 써줘야겠네. A 역할은 이고 B 할래, B prime 할래?
B prime.
B prime은 얘 2로 나눠주면은 y 플러스 1이야.
Y.
C 역할은 y제곱 더하기 2y 더하기 1이네요. 판별식 고고싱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마이너스 2 곱하기 y, 야, 이것도 인수를 막 쓸게. 이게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요.
C가 얘랑 똑같잖아. 그럼 마이너스 A 역할, C 역할. 이게 판별식. 얘가 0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다.
네.
됐죠? 그러면 요거 이제 마저 풀어서 y 값을 구해주면은 y 값으로 x 값도 나와 안 나와? 나올 거거든. 그죠? 그럼 좀 깔끔하게 청소해주면, 깔끔하게 청소하면 몇이 나오냐? 깔끔하게 여기다 쓸게요. 청소하면은 요 거듭제곱 똑같으니까는 마이너스 y 플러스 1의 제곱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요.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2차 방정식 풀려고 봤더니 센스로 가능하네. 이 아까 완전 제곱은 괄호가 뭐가 되든 간에 0 아니면 플러스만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요.
근데 지금 여기에 뭐가 붙어 있어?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면은 여기 왼쪽에 최종 모양은 0 아니면 마이너스 값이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값은 여기서 뭐밖에 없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값은 0밖에 없네.
0.
즉 부등식은 원래 해가 여러 가지 나올 텐데 완전제곱식이 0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그 문자 값은 괄호가 뭐가 되는 수밖에 없어?
0.
그럼 y는 뭐밖에 안 되는 거야?
0. I.
마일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y 값은 마일만 나온다 안 나온다?
나와요.
나온다. 이해 가나? Y가 한 개밖에 안 나왔네? 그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성립하는 x값도 한 개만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그래서 실수 모양 x하고 y값이 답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와요.
이렇게 풀 수 있겠다. 아, 이거 얘는 다른 풀에서 판별식을 썼네, 그지? 내림차순 정리하면 판별식 썼네요, 그지? 근데 얘는 방금 얘 인수분해 했네?
네.
괄호 2번에? 어떻게 묶어서 인수분해 한 거야? 내림차순도 안 했잖아, 그지?
네.
x제곱 아, 저거 2x로 묶어서 y 플. 야, 씨. 야, 이거 생각할 수 있겠니?
근데 이렇게 묶기가 아니요?
야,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수분해 방법에 통하는 그 방법이 아니야?
아니,
완전 초센스로 적절하게 묶어줘가지고 자꾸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유도한 거예요. 물론 이게 센스로 되면은 참 고마울 텐데 이게 좀 잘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될 것 같아요.
많이 좀 힘들 거야, 그지? 야, 이거는 뭐 항의 개수를 기준으로 항의 개수 방법을 한 것도 아니고 곱셈 공식이랑 똑같은 모양 나오게 매칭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완전히 그냥 적절하게 묶어가지고 완전 정식 나오게 그냥 꾸며준 거거든. 야, 이건 힘들 거다, 그지?
네.
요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는 이거 예전에 부정방정식에서 어려운 문제로 이런 거 나왔었거든. 그래서 외워서 풀어내는 그런 유형의 문제였어요. 그래서 아까 1차식 곱하기 1차식의 정수 모양이 그 특수한 문자까지 포함해서 약간 좀 두 가지 형태가 있었던 것처럼 완전 제곱 더하기 제곱이 0꼴로 만드는 것도 주어진 식을 바로 꾸며지는 방법이랑 지금처럼 내림차순 정리해가지고 실근이 될 조건식으로 판별식 이용해서 푸는 거. 이렇게 크게 몇 가지 유형이 있다? 두 가지가 있다는 거야. 와, 이걸로 난 추천할게. 쟤는 좀 약간 그날 좀 약간 센스가 좀 잘 되면 먹힐 것 같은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이걸로 진행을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할 수밖에 없을 거란 말이야.
해야
아, 경험치 문제. 아, 힘들어. <laughs> 힘들어?
네.
그지? 이렇게. 이거 다음 시간에 내가 한 번 더 자세하게 다시 한 번 더 풀어줄게요. 밑에 거 유형 문제. 그지?
네.
자꾸 너희가 혼자만 도전해가지고 힌트가 부족한 방정식이 나오면은 부정방정식이니까는 근이 정수 조건 나와 있으면은 이거 만드는 거 자꾸 연습을 해야 되고 근이 실수 조건 나와 있으면은 이거 형태 나오게끔 자꾸 조건식 뽑아내가지고 써먹을 생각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일단 이렇게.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이 불쌍 주소들아. 자, 오늘의 숙제. 자, 오늘의 숙제는 몇 쪽이냐?
익사.
137쪽에서 137에서 142까지네. 137에서 142까지가 숙제가 되겠다. 137에서 142. 그래서 저번 숙제까지 포함해가지고 다음 시간은 126쪽에서 142쪽까지 골고루 다 질문을 받아주도록 할게요. 알겠죠?
선생님, 저번 수업 숙제 유형편 없었어요?
유형편은 53쪽이었어. 53쪽. 대기. 아, 근데 아까 여기는 하지 않았어?
했어요.
했지, 그치? 오늘 숙제는 54, 유형편은 54쪽 해가지고, 유형편은 54쪽 해가지고,
50,
다음 주 화요일 오는 거지, 그치? 54부터 57까지?
네.
54부터 57까지. 유형편은 54에서 57까지가 숙제가 되겠다. 이제 다음 시간에 숙제만 다 풀어주고 끝날 것 같아, 느낌이.
네.
그죠? 여기까지. 다음 주까지 진득하게 좀 풀어가지고 복습 같은 거 좀 잘 마무리 해주시고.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뿅!